시편 31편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영원히 부끄럽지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주의 공의로 나를 건지소서 내가 귀를 기울여 속히 건지시고 내게 귀를 기울여 속히 건지시고 내게 견관 바위와 구원하는 산성이 되소서 주는 나의 반석과 산성이시니 그러므로 주의 이름을 생각하셔서 나를 인도하시고 지도하소서. 그들이 나를 위하여 비밀이 친 그물에서 빼내소서 주는 나의 산성인 신이다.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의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송락하셨나이다. 내가 허탈한 거짓을 숭상하는 자들을 미워하고 여호와를 의지하나이다. 내가 주의 인자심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것은 주께서 나의 고난을 보시고 환란 중에 있는 내 영을 혼 아셨으며. 나를 원수의 수종에 가두지 아니하셨고, 내 발을 넓은 곳에 세우셨음이니다 요하여 내가 고통 중에 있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근심 때문에 눈과 영혼과 몸이 새하였나이다. 일생, 내 일생을 슬픔으로 보내며, 나의 원, 연수를 탄식, 탄식으로 보내며, 내 기력이 나의 죄악 때문에 약하여지며, 나의 뼈가 새하도소이다. 내가 모든 대적들 때문에 욕을 당하고 내이웃에서는 심히 당하니 내친구와 놀라고 길에서 보는 자가 나를 피하였나이다. 내가 잊어버린 바 됨이 죽은 자를 마음에 두지 아니함과 같고 깨진 그릇과 같으니라 내가 무리의 비방을 들었으므로 사방의 두려움으로 감싸였나이다. 그들이 나를 치려고 함께 의논할 때내 생명을 빼앗기로 껴하였나이다.요하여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들과 나를 비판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 비추시고 주의 사랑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요하여 내가 주를 불러 싸우니 나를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악인들을 부끄럽게 하사 소울에서 잠잠하게 하소서 교만과 완악한 말로 무례의 의인을 치는 거짓이 있으니 뭘 못하는 자 되게 하소서 주를 두려워하는 자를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 고 죽게 피하는 자를 위하여 인생 앞에 베푸신 은혜를 가 어찌 그리 큰지요 주께서 그들을 죄의 은밀한 곳에 숨기사 사람에게서 벗어나게 하시고 비밀히 장막에감추사 말다툼에서 면하게 하시리라.여호와를 찬송할 제어다.근관성에서 그의 놀라운 사랑을 내게 보이셨으이로다내가 놀라서 말하기를 주의 목전에서 끊어졌다 하였사오나.내가 죽게 부르짖을 때 주께서 나의 간과하는 소리를 들으셨나이다.너희 모든 성도들아 여호와를 사랑하라.여호와께서 진실한 자를 보호하시고. 교만하게 행하는 자에게 엄정히 갚으시느니라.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하라 아멘. 시편 31편 1절에 여호와여, 내가 죽게 피하오니, 나를 영원히 부끄럽지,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주의 공의로 나를 건지소서. 아멘. 하나님께만 피한다. 세상 사람들은 세상 것을 의지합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께만 피하고, 그래서 영원토록 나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하실 것을 믿고, 또 주의 공의로 나를 건져주실 것을 믿고 담대하게 선포합니다. 동시에, 또 다윗은 공의로 살아가는 공의의 정신, 정의의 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의 공의를 따라가는 것, 이것이 가장 바람직한, 보람된 인생입니다. 하나님, 그 공의로 나를 건지소서. 나를 영원토록 부끄럽게 하지 마옵소서 이렇게 아름다운 기도를 드리면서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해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들을 사랑해 주시고 늘 보살펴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원금 낙저 나가살때 눈동자지 보살펴 주시고 지켜 주시고 하나님께만 피하며 기도로서 승리하는 아름다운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원토록 부끄럽지 않게 하시고 또한 주의 공의로 건져주시사 항상 선한 길, 의로운 길, 거룩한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아름다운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